어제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계속해서 문제 삼고 계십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과 삼십 장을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자들에게 얼마나 큰 복과 은혜를 베푸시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들어가도 나가도 네가 복을 받을 것이고 너의 떡반죽 그릇도 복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린다라고 말씀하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약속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확실히 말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자녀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모습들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권리가 있거나 또한 우리가 무슨 공로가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고 그들을 택해서 많은 열방 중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서 다른 민족들에게 모범이 되도록 예배하는 백성을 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셨고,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힘은 없고 약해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주변의 민족들이 그들을 부러워하게 될 것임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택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복을 더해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도 잊어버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 주시는 분임을 잊어버리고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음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이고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 굉장히 답답하고 또 굉장히 슬픈 현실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이 이들이 가진 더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속였다라고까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믿었는데, 너희를 구원하여 주었는데, 내가 너희에게 복도 주고 너희를 보호해 주고 너희와 함께 했는데 너희가 나를 배반하였다, 너희가 나를 떠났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잘 대해주셨는데 내가 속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지요.
더 큰 문제는 이들이 정말 하나님을 속이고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고 하면, 심판이 있다고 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의 길로 또 그들에게 심판의 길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면 그때는 잠깐 돌이키는 척 합니다. 울기도 하고요, 옷도 찢기도 하고요, 자복하고 회개하는 척 합니다. 그래서 그 심판이 잠깐 그 길을 벗어나면, 또 자신들에게 임할 심판이 늦춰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하나님을 떠나 죄악된 그 길을 행하고 있는 모습들을 그들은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심판을 늦추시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돌아와라, 회개하라, 자복하라 말씀하시지만 심판이 임박하였을 때, 또 하나님의 심판을 맞았을 때는 잠깐 회개하고 돌이키는 모습을 보이지만 여전히 자신들이 잘못을 저지른 것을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입술로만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범죄하였습니다, 잠깐 돌이키는 척을 했다가 다시 그 죄악된 모습을 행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답답함을 호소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마 자신들이 자복하고 회개하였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들이 정말 돌아왔는지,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살기로 결단했는지를 분명 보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그래서 임시방편으로 눈 가리고 아웅이라고 하듯이 늘 임시방편으로 위기만 모면하려는 그런 신앙생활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이 닥쳐왔을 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슬퍼하며 애곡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슬퍼하고 애곡하기는 하는데 어떻게 해야 그들이 이제 이 상태에서 벗어나 온전한 회복을 맛볼 수 있는지는 그들이 알지 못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오래 떠나 있다 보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됐는지, 어느 지점에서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셨는지, 내가 어떻게 해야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잊어버린 채 억울하다, 슬프다, 우리가 당한 현실이 참으로 비참하다라고 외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버린 백성, 우리의 생각 같으면 저희가 만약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야, 한 번 나를 버리고 갔고 너는 두 번, 세 번 했는데 너는 다시 이제 기회가 없어. 야, 내가 한두 번 참지 이렇게 계속해서 참아야겠니라고 아마 더 큰 매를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시고 정말 자비와 인자와 긍휼과 기다림이 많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기만 한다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만 한다면 다시 그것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겠다. 원래의 자녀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끊어져 버린 백성, 어떻게 돌아와야 할지 모르는 그 백성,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고 있는 백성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편에서 방법을 마련하시고 그들에게 계속해서 돌아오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돌아와라. 나에게 돌아오면 내가 고쳐주겠다. 돌아와라. 그리고 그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시며 계속해서 그들을 향해 두 팔을 벌리고 그들이 돌아왔을 때 꼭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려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간절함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씩 조금씩 반응하는 모습들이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런 구체적인 변화들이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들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작은 산과 큰 산 위에서 우리들이 시끄럽게 떠드는 것이 아무 소용이 없구나 라는 것을 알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한번 갈멜산 위에서 대결했을 때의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예배하는 모습들은 그들의 몸에 상처를 내고 시끄러운 소리로 떠들고 그것도 산 위에서 그 신이 오기를 바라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해서 그렇게 시끄럽게 떠들었습니다. 그것이 이방 종교에서 소위 우상들에서 우상들을 예배하는 방법이었고 그것을 통해서 일종의 황홀경을 통해서 그들의 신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렇게 산 위에서 시끄럽게 떠들고 또한 그렇게 몸에 상처를 내고 하는 것이 소용없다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한 삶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있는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했던 일들이 헛되다라는 것을 깨닫고 오직 구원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동안 어, 자신들이 잘못을 저질렀는지, 자신들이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모르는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내가 옳은 것이 옳다고 생각했고 내가 하는 일이 잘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이 회개하기 시작하자 그동안 자신들이 깨닫지 못했던 죄로 물든 자신들의 삶이 얼마나 수치스럽고 치욕적인 삶이었는지를 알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치와 치욕으로 얼룩진 그 삶 앞에서, 어, 하나님 앞에서 떠나서 맞게 되는 그 비참한 현실 앞에서 그들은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불순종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겉모습부터 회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진정한 회개, 참된 자복하고 회개하는 삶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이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 마음의 할례, 마음의 가죽을 베라라는 말씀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울면 회개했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회를 할 때요, 내 목소리가 좀 쉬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감정이 격해져서 울면, 아, 나 은혜 받았네, 나 좀 달라졌네, 그렇게 자, 어, 자각하고 그렇게 자부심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현실의 삶에 있어서 달라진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어, 기도도 했고 회개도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동안의 모습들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토록 경멸하시는 그냥 하나님을 속이는 행동입니다. 정말 마음의 가죽을 벤다는 것은 내가 그동안 잘못 행하고 있었던 것들로부터 완전히 끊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할례가 어떤 것입니까? 남성의 성기에 있는 포피를 완전히 잘라내고 그것을 봉합해서 하나님의 백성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일종의 표징입니다. 누가 봐도 확실한 이전과 이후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 할례의 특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겉으로는 할례를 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참되게 살아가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음의 가죽을 베는 마음의 할례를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진정한 마음으로부터의 변화를 촉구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정말 너희가 내 앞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결한 삶이 외적으로 드러나고 그 내 마음의 변화가 외적으로 나타나는, 어제 말씀드렸듯이 믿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을 살아가라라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 참된 회개와 자복함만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없어도 잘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우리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복하고 회개할 것은 없는지 우리의 마음의 가죽을 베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 가죽을 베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두 팔을 벌리시고 우리를 안아주실 것이고 우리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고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려야 할 복과 은혜를 풍성하게 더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돌아오라는 그 말씀에 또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돌아가서 자녀된 축복을 누리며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온전한 복종과 순종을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일상을 시작합니다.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께서 늘 동행해 주시고 언제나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자들의 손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환우들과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성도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자녀들의 걸음과 그 자녀들의 모든 행동을 주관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오정 공동체가 주님 은혜로 충만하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돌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